너의 이름은이라고 제가 애니메이션 좀 봤었어가지고
어,
너의 이름은요?
네.
저 작년에
너의 이름은, 네.
그렇다면 너의 이름은 무엇이니?
그렇고.
여성분 죄송해요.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여보세요.
오케이, 연락됐죠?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안녕, 네?
어.
이거 시작이죠?
자, 지금부터 네, 소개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시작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혹시 나이가
몇 살 같아요?
<laughs> 아, 어, 열일곱 살?
사람 잘못 보셨네요.
열일곱이요?
하는 거 아닌가요?
사람 잘못 보셨네요.
아, 예. 저 스무 살입니다.
저도 스무 살이에요.
저는 재수생이에요.
재수생이에요.
오, 아, 이과?
네, 이과예요.
어, 제가 또 이과에 로망이 있거든요.
어, 이과 로망이요?
이과 로망이요?
네, 그렇죠.
아인슈타인 좋아하세요?
이과는 약간 수학 잘할 것 같고 그래서 왜 웃으세요? <laughs> 저 문자 무시하세요? 왜 웃으시지?
아, 아인슈타인 좋아하세요?
음.
아인슈타인도 좋아하세요? 뒤에 그 포스터는 뭐예요?
아, <laughs> 너의 이름은이라고 제가 애니메이션 좀 봤었어가지고
어,
너의 이름은요?
네.
저 작년에
너의 이름은, 네.
그렇다면 너의 이름은 무엇이니?
그렇고.
여성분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아니 죄송해요. 제가 아니 나 별말 안 했거든. 아니 여성분 죄송해요. 아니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네, 근데 근데 방송하는 사람은 조금 만나기가 좀 그렇지 않나요? 아무래도.
아, 저 아니요. 전 방송한 사람 만나고 싶어요.
아니요, 아니요. 저 방송한 사람 만나고
아,
저 방방바예요.
싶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저 방방바예요.
저 당신 방에도 도네했어요.
아,
저 당신 방에도 돈에 많이 했어요.
당신 방에도 도네했어요.
아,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돈을 내.
이게 제 마음입니다.
이게 제 마음입니다.
아, 좋죠.
Listen to my heartbeat.
돈이 중요하죠. 맞아요. 돈이 있는 거기 때문에 방송하는
얘기해.
Listen to my heartbeat.
사람
아,
영어 잘하시나 봐요.
아, 저 영어는 거의 일 등급 나와요.
음. 어, 영어.
영어 거의 일 등급 나와요.
음.
오, 그러면은 잠깐만 어쩌다가 재수를 <laughs> 아, 이런 말 하면 너무 슬픈가요?
오. 아! 약간 선 넘으시네요.
약간 선 넘으시네요.
아, 근데 코로나 때문에 수능도 밀려가지고 마음이 좀 싱숭생숭 하시겠네.
저는 진짜 다이나믹 듀오 싱숭생숭해요.
진짜 다이나믹 듀오처럼 싱숭생숭해요.
와, 너무 좋아. 아, 드립 너무 취향이었고 어, 너무 좋아하고.
어우.
해산물 같은 건 좋아하세요? 제가 또 날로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전 수빙수 티비 구독자예요.
<laughs> 이런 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저 초밥, 초밥에 환장하거든요.
음, 초밥 맛있죠.
미스터 초밥왕 아세요?
그러면은 근데 들어보긴 했어요.
미스터 초밥왕 아세요?
그런 만화를 보진 않고 요리왕 비룡.
요리왕 비룡이요?
아, 그것도 식극의 소망가? 아, 죄송해요. 너무 오타쿠 같죠. 음.
식, 식 뭐요?
식극의 소망.
아.
식극 뭐요?
지금 저 오타쿠라고 눈치 주시는 거예요?
그러시구나.
아니에요. 저는 그 베개, 저 세일러문 베개 덮고 자요.
아니,
네.
아니, 아니, 저는 세일러문 베개 또 있어요.
음.
너무 좋네. 나중에 한번 보여주세요. 게임은 혹시 좋아하세요? 뭘 하시나?
마스터요.
에? 나 마스터를 실제로 본 적이 없는데?
저
저 고등학교 때 별명이 방구석 페이커였어요.
거짓말!
고등학교 때 별명이 방구석 페이커였거든요.
아, 진짜요? 불 좀 꺼줘. 내 램 좀 보게. 아, 진짜! <laughs> 적극성 오, 너무 좋은데? 이번에 반짝반짝한 걸로.
알지비 스펙트럼 한번 해줘.
알지비
원딜. 어, 바지가!
네?
바지가 너무 화려하시다!
줌 소개팅만의 매력이죠 이게.
그쵸, 상체만 나오는 거죠, 원래. 근데 뭐, 인싸들은 집에서도 예쁜 잠옷 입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스몰 바지 예뻐요.
십오 년 전에 샀어요.
음.
십오 년 전에 샀어요.
응? 언제요?
십오 년 전에요.
십오 년 전에요?
네, 엄마가 사줬어요.
그럼 다섯?
엄마가 사줬어요.
음, 오케이.
네.
I'm a mama boy.
I'm a mama boy.
아, 죄송합니다.
아, 엄마 좋아하세요? 거든요.
전, 아, 전 아빠보다 엄마 좋아해요.
아, 어머니, 어, 음, 네.
저는 아빠가 더 좋아요.
아. <laughs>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딜레마죠.
본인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용돈 많이 주는 사람이 좋아요.
당신은 자본주의자입니까?
예, 예.
당신은 자본주의자입니까?
자본주의 별로 안 좋아하세요?
저요?
<laughs>
들켰나요?
들켰나요?
어, 염색을 다음 머리 색깔 뭘로 할까요?
어.
검은색으로 덮을까 봐요.
저는 이양님이 어떤 머리든 준비가 돼 있어요.
저 이왕님이 어떤 머리든 준비가 돼 있어요.
어, 아, 드실래요? 나, 나 아세요?
아,
<laughs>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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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넣어주세요.
아, 넣어주세요. 제 목구멍으로. 아, 아, 목구멍 넣어주세요.
아, <laughs> 목구멍으로.
아, 아, 아.
<laughs>
당신은 빵순인가요?
당신은 빵순인가요?
저 빵보다는 밥파요. 빵 좋아하세요?
저 공공칠 빵이요.
공공칠 빵이요.
아우, 공공칠 빵?
네.
빵?
죄송합니다. 간단한 술 게임 하나 할까요?
간단한 술 게임 하나 할까요?
저 술을 안 먹고 있는데요?
그냥 탕수육 게임이라고요?
아, 그냥 갑자기 이렇게?
그 탕수육 게임이라고요.
아, 좋아요. 아, 알아요.
오케이, 탕? 먼저 해.
탕, 육,
수, 탕,
빠르게.
수, 탕, 육, 수, 탕,
육, 수, 탕, 육. 이거 왜 해요? 수,
육,
탕,
수,
육.
탕, 탕.
제가 졌어요. 죄송해요.
제가 졌어요. 죄송해요.
아, 저 요즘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머리요?
스트레스성 두통인지.
그럼 저를 따라해보세요.
머리 아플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럼 저를 따라해보세요.
한번 그 두피 마사지 좀 해봐.
양손을 머리 위로 올리고 하나 둘 하나 둘.
어, 때리면서 따라해보실래요?
<laughs> 다시. 어, 웃지 마세요.
오케이. 어, 도, 아니, 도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웃지 마세요.
아니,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나 이미 도움이 됐어요.
<laughs>
아,
아, 우리 이상형 얘기할까요?
전 귀여운 여자 좋아해요.
아,
저는 귀여운 여자 좋아해요.
You're so cutie.
You're so cutie.
아니,
Thank you. 음, thank you, thank you. 저는 이게 좀 웃기게 들릴 수도 있는데 뭔가 사고가 날 것 같거나 약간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저를 들쳐업고 튈 수 있는 사람이 좋아요. 그리고 그 섬유유연제, 섬유유연제 냄새 나는 사람.
아, 성인인데요?
저 하루에 다섯 번씩 뿌려요.
저는 하루에 다섯 번씩 듣거든요.
<laughs> 아, 아, 다섯 번씩 뿌리. 여루님은 귀여운 여자면 다 오케이인가요?
저요?
저 빵 잘 먹는 여자요.
저 빵 잘 먹는 여자예요.
밥을 더 좋아하는데?
밥, 밥 잘 먹는 여자.
<laughs> 아까 전에 밥 더 좋아한다고 했는데. <laughs>
아,
아, 근데 맞다. 키가 좀 많이 작거든요?
아이고. 어, 질문 엄청
어, 전 아담하신 분들 좋아해요. 소소익선. 키 큰 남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클수록 좋죠? <laughs>
트와일라잇 보셨어요?
네.
트와일라잇 보셨어요?
봤어요, 봤어요.
제가 이양님의 뱀파이어가 돼드릴게요.
그럼 제가 이형님의 뱀파이어가 되어드릴게요.
Would you marry me?
어, 너무 씻겨줘 명예 뱀파이어 이런 거.
Would you marry me?
만난 지 한 시간 만에 지금 Would you marry me.
여행 외국으로 가신 적 있으세요?
한국도 많이 가본 적이 없어요, 여행을.
당신은 히키코모리입니까?
대학생 되면 많이 가볼라 했는데.
당신은 히키코모리입니까?
왜 이렇게 번역체세요, 말투가? <laughs> 구글 번역기 돌려서 말씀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
아, 오케이. 자, 그 두 분 일단은 고생하셨고, 어, 서로 간에 이제 오늘 소감.
어. 음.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 되게 좋은,
잠,
아,
좋은 분을 만난 것 같아서.
자, 이여름님 말씀해주세요.
어, 되게 좋았어요. 네, 네, 네.
시키는 대로 잘 하고 계신 거죠?
저, 지금 잠깐 좀 진심을 느끼네요.
아, 근데 지금 잠깐 흔들리네요.
아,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오, 너무, 너무 달달하고.
전 진심입니다.
저 진심이에요.
아, 진짜요? 오, 감사합니다.
딱 오 개월만 기다려주세요.
딱 네 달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데려갈게요.
제가 그 면허도 있으니까 데리러 갈게요.
아, 알겠습니다.
Soon I will be back.
I will be back.
음, 정말 적극적이신 분이었네.
그럼요.
어.
부정하지 마.